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 손. 그러니까 막 아무 생각이 없는 거야 지금.
성령의 열매.
음. 아, 다시 다시 기회를 주겠어요. 지난주 설교 제목이 생각난 사람 손 한번. <laughs> 청년부 아무 생각이 없어? 음. 자, 성령의 열매였죠? 성령의 열매를 하는데 가장 첫 번째 지난주 사랑이라 그랬죠. 사랑. 오늘은 그 두 번째예요. 뭐냐면 희락. 희락이라는 것이 기쁠 희자에다가 즐거울 낙자, 그래서 기쁘고 즐거운 것. 말하자면 영어로 말하면 조이, 기쁨 이렇게 말해도 되겠죠? 예. 성령의 열매 두 번째 시간. 알겠죠? 이제 다음 주 제가 물어보겠어요? 안 물어보겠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계속 이렇게 물어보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지난주에 세 가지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자 그랬습니다. 사랑이 뭔가 뭐 많이 있지만은 세 가지. 그거는 지금 다 간직했으면 참 좋겠는데 제가 잊어버릴 것 같아서 한 번 더 해야 되겠어요. 첫째는요, 오래 참는 게 사랑이라 그랬어요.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게 사랑이 아니라, 아니 그것도 사랑이 아닌 건 아니지. 그것도 사랑이죠. 사랑은요, 오래 참는 거라 그랬어요. 끝까지 견디는 것이 사랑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말할 때 뭐 사실 말이 필요 없어요. 참는 거야, 그냥. 견디는 거야. 어떻게? 오래도록. 오래도록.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는 이제 내가 더 이상 못 참아, 이 말은 이제 못 써, 우리는. 우리 청년부 그런 말 많이 쓰죠. 아, 안 쓰는구나. 미안해. 난 내가 가끔 그런 말 써가지고. 지금부터는 내가 지금까지는 정말 내가 참았어. 이제 나 더 이상 못 참아. 이런 말은 우리 사전에 없는 거예요, 이제. 왜? 우리는 오래 참는 그 사랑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 사랑이 성령의 열매, 다시 말해서 내가 만들어내는 게 아닌 거예요. 내가 만들어내는 것 같으면 이를 악물고 참다 참다가 더 이상 내가 머리 끝까지 딱 해서 뚜껑이 열리기 직전에 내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이렇게 말해도 괜찮아요. 그거는 왜? 내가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지난주 말했던 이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라 저 하늘에서, 아니 성령, 영으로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거예요. 그냥 우리가 받은 거예요. 그걸 어떻게 확인하면, 어? 어, 내가 평상시엔 그렇지 않았는데, 그리고 내가 내 기준으로는 그게 아닌데 지금 내가 잘 참아가고 있다? 어, 이렇게 이제 생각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어, 내가 꽤 참았다. 이제 그러면서, 아, 내가 인내하고 있구나. 내가 오래 참고 있구나. 내가 견디고 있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이렇게도 하는군요. 이게 바로 뭐냐면 그 사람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의 삶 가운데 그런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하루에도 열두 번 확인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사랑이야. 성령의 사랑. 두, 두 번째는 뭐 어떻게, 어떤 것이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에? <laughs> 어떻게 그랬어요?
사랑.
아이, 그거는 사랑의 그 정의를 말한 거고, 끝까지 사랑은
쉽게 화내지 말고.
쉽게 화내지 말아라. 쉽게 성내지 말아라. 성을 안 낼 수 없다 그랬죠? 근데 자기가 내키는 대로 성내는 건 이제 아닌 거야, 이거는. 예. 성을 낼 때가 있죠. 왜냐하면은 정말 불의를 봤을 때 우리가 그냥 슬그머니 꽁지 감추고 이건 아닌 거예요. 분연하게 정말 불의 앞에서는 우리가 딱 진리 앞에서 담대하게 일어설 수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시도 때도 없이 그냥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막 자기 생각나는 대로 이게 화가 도져 나오면 이거는 아니라는 것이야. 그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은 무엇이다? 쉽게 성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랑의 언어는 이제 어떤 경우에도 쉽게 화내지 않고 그런 거예요. 화내지 않는 방법이 한 가지 정말 있다면 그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거는요, 자기를 버리면은 괜찮아요. 자기를 버리고 다른 사람을 자기 가슴에 담으면 화낼 이유가 없죠. 그런 거예요. 자기가 있으니까 화가 나는 거지. 내가 화를 잘 내거든요. 그런데 이제 내가 없어지고 다른 사람이 자기 가슴에 담아지면 쉽게 화내지 않을 수 있죠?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 그래서 사랑은 새 계명이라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세 번째 뭐라고 해서 뭐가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원한을 품지 말아라. 원통한 것이 혹 있거나 오해받는 것이 있거나 좀 내가 할 말이 많은데 한번 해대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않고 그것을 품지 않고 언제 한번 걸리기만 해라 라고 보지 않고 그냥 탁 털어버릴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사랑하는 거예요. 달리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게 사랑. <laughs> 사랑은 그런 거예요. 우리 그렇게 서로 사랑하기를 이 시간 다시 한번 약속합시다. 한 사람밖에 안 하네. 어, 어, 저기. 어, 저.
저도 했어요.
어. 자, 오늘, 오늘은요, 주제가 사랑이 아니고 이제는 뭔가 하면 기쁨이라 그랬죠. 기쁨. 다시 말해서 성령의 사람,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그렇게 사랑할 줄도 알지만은 그의 삶 속에 뭐가 있는가 하면 기쁨이 있는 거야, 그냥. 근데 이 기쁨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기쁨이고 상황의 변함이 없는 기쁨이고 어떤 고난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이 기쁨은 못 말리는 기쁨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옆에서 막 다 난리가 나도 나 혼자 내 속에서 뭔가 모르는 기쁨이 있기 때문에 참 그거를 분위기 파악 못하고 표현을 하지 못하지만 그 깊숙한 곳에서 든든한 평안과 안식과 그런 기쁨이 솟아나는 그런 것이 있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성령의 사람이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기쁨을 어, 세 가지만 다시 한번 이야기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쁨을 누려야 될 것인가. 우리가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요, 자유가 없기 때문에 기쁨을 누리지 못합니다. 어디에 매여 있기 때문에 기쁨을 누리지 못해요. 돈에 매여 있는 사람 기쁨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한번 돈에 한번 매어봐요. 아마 이 세상에서 제일 부자가 누구예요? 빌 게이츠인가? 그 사람도 한번 대어놓고 뭐 돈 때문에 기쁨이 있다 그렇게 말 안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자기가 얼굴이 참 이뻐요. 그 이쁜 것으로 가지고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 아니면 자기가 건강한 것 가지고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 아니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세나 권력이나 뭐 휘두를 수 있는 어떤 그걸 가지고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 전혀 그렇지 않은 것을 여러분들 이제 살아보면 알아요. 살면 살수록 이 세상에서 우리가 뭔가 붙잡으려고 세상에서 붙잡으려고 하는 것, 그거 잡으면 잡을수록 산 넘어 산이고 그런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 가지고 감사하고 놀 줄 알고 그것에 매이지 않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오히려 드릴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디에서 우리가 기쁨이 오는가? 그 기쁨은요, 달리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그 기쁨을 우리가 받아야 된다. 하나님이 주시는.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가 받을 수 있는가? 한마디로 구원받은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건 뭐냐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근데 오늘 이 말씀 잘 들어야 돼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어떤 영에 속해 있음을 성경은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근데 딱 두 가지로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세상에 속한 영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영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세상에 속한 영에 속해 있는지 하나님의 영에 속해 있는지 그것을 뭐 하라고 그랬어요? 분별하라고 그랬어요. 그 분별하는 판별식, 판별식 D. D 생각나? 아, 여기는 그렇게 안 하고 한국에서 공부하는. 옛날, 옛날 고등학교 때 우리 판별식 D 해서 뭐 루터 이래가지고 막 그, 이, 이, 그 있었죠. 그게 바로 뭐예요? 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뭐예요? 구분하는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기준이 바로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받아들이는 사람, 그거는 뭐예요? 하나님의 영에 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어떤 다른 것에 매여 있는 사람, 세상에 속한 사람이다. 오늘 요한보, 어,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기쁨을 누리려면 소속이 분명해야 돼요. 소속이. 어디로 소속이 가야 되겠어요? 세상에 소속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소속이 가야 돼요. 소속이 분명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 그 기쁨을 누릴 뿐만 아니라 그 기쁨으로 인해서 날마다 승리하고 그 기쁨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삶이 주 안에서 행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쁨을 받으려면 소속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 소속. 그 다음에 두 번째로요. 우리가 기쁨을 경험하게 되려면 우리가 뭔가 행동하는데 선을 추구하는 그런 동기. 선을 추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일을 하겠다는 그 마음, 요것이 있을 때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 세상에 속한 사람은 아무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고 싶어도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누릴 수 없어요. 하나님의 영에 속한 사람이 하나님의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진리 가운데, 그러니까 선을 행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기쁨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똑같이 세상을 살아도 어떤 사람은요, 참 기가 막히게 나쁜 쪽으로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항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무엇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어떻게 지금 나를 보고 계실까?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지 라고 그 삶의 근본 동기, 행동의 근본 동기가 선을 추구하려고 하는 마음. 그럴 때 하나님이 뭘 주신다고요? 기쁨을 주시는. 그럴 때 기쁨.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가 고난이 있을 때 기쁨을 누린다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잘 나갈 때, 뭐 부족한 거 없을 때, 그리고 승승장구할 때 사실은요, 그 심령 속에 기쁨이 있는 게 아니라 불안이 있어요. 왜? 내가 이걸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붙들고 있는 걸 이걸 잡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되거든. 그리고 누가 추월당하면 안 되거든. 끝없이 끝없이 이 불안하게 가야 되는 그것이 바로 세상에서 주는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성공 스토리. 그런데 기쁨을 정말 경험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그 고난은 어떻게 해서 오는가? 하나님 때문에 오는 고난이 같지. 자기가 잘못하고 자기가 실수, 뭐 어떻게 뭐 욕심내고 그래서 고난한, 그건 고난이 아니고 그냥 그 당연히 그거는 당해야 될 거야. 그런 고난을 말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도둑질해서 잡혀가지고 감옥 들어갔는데 나 고난 받았다 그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그건 고난이 아닌 거지. 그건 당연히 그냥 그냥 벌 받는 거지. 그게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희락과 화평. 하나님의 의는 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다음에 화평, 서로 화목하고 하나 되고 하는 그런 것들, 그것을 위해서 내가 고난받는다라고 생각이 들 때, 그때 하나님이 그 고난을 이겨내게 하기 위해서, 그 고난을 견뎌내게 하기 위해서 기쁨을 주시는, 그때 기쁨을 누리는. 말씀을 요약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열매로 기쁨이 있는데, 이 기쁨 정말 우리가 다 누려야 되겠어요. 첫째, 어떨, 어떨 때 기쁨을 누린다 그랬어요? 소속이 분명할 때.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속했는지 분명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 속했는지 아니면 세상에 속했는지. 둘째는 뭐라 그랬어요?
둘째, 응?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을 추구하겠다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기쁨을 하나님께서 주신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우리에게 참 기쁨, 그 기쁨 한번 누려보시라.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나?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내 행동의 동기가 무엇인가? 그리고 어떤 고난과 환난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이것을 견뎌내리라, 내가 이것을 회피하지 않으리라, 과감하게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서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이 가득할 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기쁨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주님 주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기쁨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트리니티 한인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